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424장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통일찬송은 216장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하나님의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존 번연의 거룩한 전쟁 131번째입니다. 존 번연의 거룩한 전쟁. 오늘은 38과 육신이 되살아남. 육신이 되살아남. 디아블로스의 부하 여럿이 영혼의 도성 안팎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 중에서는 디아볼로스가 영혼의 도성을 침략하고 점령할 때 함께 온 자들도 있었습니다. 나머지는 본성과 환경에 따라 디아블로스의 부하가 된 자들입니다. 이들은 성벽 안팎의 동굴과 구덩이를 파고 숨었습니다. 몇몇만 언급하자면 음행경, 간음경, 살인경, 분노경, 호색경, 기만경, 악한 눈경, 신성모독경, 무시무시하고 위험천만한 악당인 탐심경 등입니다. 이들은 임마누엘 왕자가 디아블로스 궁전에서 쫓아낸 이후에도 영혼의 도성에 남아 있습니다. 해설입니다. 거듭났을지라도 육신의 부패성이 남아 있으므로 마귀의 유혹을 받게 되면 죄에 빠지게 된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 19절로 21절. 중요한 말씀이죠. 선한 왕자는 자유의지경과 영혼의 도성 온성에 디아블로스의 부하를 발견하는 대로 체포해 죽이라는 임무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디아블로스의 부하들을 수색하고 체포해 처단하는 임무를 등한히 했습니다. 그 결과 그 악한들이 대담하게 은신처에서 나와 영혼의 도성 주민들 앞에 버젓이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영혼의 도성 주민 중 이들과 너무 가까워진 사람들도 생겼던 것입니다. 해설입니다. 영적 게으름에 빠지면 신앙의 의무를 다하지 않고 육신적 즐거움에 빠지게 된다. 사사기 1장 31절로 32절. 계속해서 디아볼로스가 세운 우두머리들은 임마누엘 왕자가 영혼의 도성을 떠났다는 사실을 알고는 영혼의 도성 파멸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악행시의 굴에 모여 영혼의 도성을 디아볼로스의 손에 다시 넘길 방법을 모의했습니다. 각자의 취향에 따라 다양한 주장과 의견이 나왔습니다. 호색경이 영혼의 도성에 남아있는 디아블로스의 부하들 중 몇을 영혼의 도성 원주민의 하인으로 보내자고 제안했습니다. 만일 영혼의 도성이 그들을 받아들이면 영혼의 도성 점령이 훨씬 용이해질 것이요. 살인경이 일어나 말했습니다. 그런 접근 방식은 시기상 좋지 않소. 지금 영혼의 도성은 대혼란에 빠져 있소. 우리 친구인 육적 아니씨가 영혼의 도성을 덫에 빠뜨려 그들의 왕자에게 죄를 짓게 만들었소. 어쩌면 우리를 붙잡아 왕자의 관계를 회복하려 할 수도 있소. 게다가 왕자가 그들에게 우리를 보는 대로 잡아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지 않았소? 우리가 죽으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소? 그러니 여우처럼 지혜롭게 행동합시다. 이 사안을 두고 한참 설전을 벌인 끝에 일단 디아블로스에게 영혼의 도성의 현 상황을 알리는 편지를 보내자는데 의견 일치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을 말씀드리고 그분의 조언을 구해야 하오. 그래서 다음과 같이 편지를 썼다. 해설입니다. 악한 마음은 마귀에게 기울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분노나 혈기가 일어나지 않게 해야 한다. 로마서 12장 19절로 21절 말씀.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육신이 되살아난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구원에 대해서 일단 신학적으로 공부를 하고 또 알아야 합니다. 신학자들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미국에서 영적 각성을 처음 일으켰던 조나단 에드워드는 모든 평신도들도 신학을 공부하고 알고 훈련해야 한다. 그렇게 주장했어요. 예. 그럼 예를 들면 짧은 시간에 다 설명할 수 없고 계속 제가 전하는 유튜브 방송, 새벽 묵상, 그리고 기도학교 다니엘, 그리고 치유 기도회, 그리고 저녁에 하는 저녁 묵상 시간에 모든 그 메시지의 중심은 어디에 있는가, 이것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그냥 넘겨주지 말고 순종하고 도전하고 결단하고 그리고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포기할 것인가 도전할 것인가, 계속 도전하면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 것인가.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됐죠. 그러나 구원에는 과거의 구원이 있고 현재 구원이 있고 미래의 구원이 있는 거예요. 과거의 구원, 만세 전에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해서 신령한 복을 주셨다. 이게 에베소서 1장 3절 이하에 쭉 나오지요. 우리가 믿고 싶어서 믿었어요? 내 힘으로 믿었어요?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주시는 은혜가 있지요. 그 다음에 현재 구원은 뭡니까? 우리가 죄와 싸워 이기고 마귀와 싸워 이기고 악한 자아, 육체 정욕, 얼마나 이게 고약한 놈이요? 이거 싸워 이겨야 하는, 그게 로마서에 보면 자세하게 나오는 거예요. 인간의 영 안에 하나님의 영을 주셨다. 제가 이 기도원에서 지금 4년째 있지 않습니까? 고양이를 키우고 개를 키우면서 보는 거예요. 이 개들 또리하고 철수하고 두 놈인데, 그냥 하루에 운동을 시키지 않으면 발광을 해요. 자유를 원해요. 그런데 운동하면서 이제 두 마리를 끌고 가면 코를 계속 땅에 쳐박고 무언가 먹는 것을 찾아요. 예? 그래가지고 땅속에 묻힌 그 뭐 돼지 뼈다귀 같은 것들 강원도 횡성의 이 농사짓잖아요 주위에. 그러면 그 퇴비들이 막, 예? 소를 많이 키우니까 돼지도 많이 키우고, 예? 그러다 보니까 퇴비 안에 또 그런 게 있는 모양이에요. 그냥 퇴비도 먹고 그냥, 아니 그렇게 주인이 때를 따라서 영양가 있는 음식을 주는데, 예? 그냥 코를 박고 계속 또 땅속에 있는 쥐를 찾는지 어찌는지. 그리고 산 쪽으로 가면은요 난리를 쳐요. 난리. 아마 냄새를 맡는 모양이에요. 고양이 보면 완전히 그냥 공격하고, 또 산속에 산돼지 같은 거, 또 노루 같은 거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난리를 쳐요. 그걸 그냥 먹을 거 찾느라고. 고양이는 어떻습니까? 고양이는 집에 들어와서 잠을 자고 오는데 꼭 5시 10분이면 핸드폰에서 종이 울리잖아요. 10분 전에. 그러면 10분 전에 제 침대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제 잠자리에서 자다가 30분 전에는 침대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목사님 가시지요, 가시지요. 에? 간식을 일단 먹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자유를 줘요. 에? 문을 열어주고 내보내줘야 해요. 에? 그리고 이제 밖에서 우리 이제 이름이 이제 나비라고 하는데 나비를 보면요, 아는 체도 안 해요. 예? 제 친구들하고 노느라고. 예? 그게 본성이 있는 거예요. 이 고양이에게는 의심하는 게 있어요. 의심하는 거. 예? 주인도 그렇게 아쉴 적에는 따르면서도 주인을 의심하고 또 그래. 지가 아쉴 때만 와요. 예? 간식 먹으러, 사료 먹으러. 그러면서도 또, 예? 저희들 없으면은 고양이 친구들이 여러 마리 있잖아요. 그놈들을 데리고 안방까지, 거실까지 와가지고, 예? <laughs> 참 같이 먹어요, 사료를. 예? 야, 그게 뭐예요? 고양이에게 주신 하나님의 DNA예요. 개에게 주신 하나님의 본능이에요. 그러면 인간에게 본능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정욕, 예? 정욕, 뱀과 같은 마음, 호랑이 같은 마음, 돼지 같은 마음, 예? 이런 놈들이, 예, 죽었느냐? 완전히 죽지를 않았어요. 예? 살아있어요. 그리고 마귀라는 놈은 언제 끝나요? 귀신 사탄이. 예? 무저갱에 들어가는 게 언제예요? 요한계시록 21장에 돼야 그들이 무저갱에 들어가는 거예요. 계속 도전하죠. 세상은 어때요? 세상의 친구들, 세상의 사람들 우리를 유혹해요. 예? 예. 좋은 차 타고 싶고, 좋은 백 갖고 싶고, 좋은 신발 신고 싶고, 명품 옷 입고 싶고, 예? 세상이 유혹하는 거예요. 짧은 인생 사는데 캐서라서라 행복하게 살자, 자유롭게 살자. 예? 믿음으로 구속받기 싫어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갈라디아서를 자세히 읽어보세요. 유진 피터슨의 갈라디아서를 읽어야 해요. 우리가 읽는 개역개정을 보면 정확하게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요. 거기 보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이미 십자가에서 2000년 전 갈보리 후에 예수님 죽으실 적에 나도 죽었어요. 3일 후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다시 살아났어요.
어떻게 살아났어요? 생명 주시는 영으로 오신 성령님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인간에게만 영혼을 주셨고 인간에게만 영혼 속, 영 속에 성령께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임재하시는 거예요. 예? 그 힘으로 우리가 도전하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으로 신의 성품을 가지고 살 수 있다. 마귀와 싸워 이긴다. 죄와 싸워 이긴다. 세상의 문화와 풍속 모든 죄악된 세상의 그 물결 속에 파묻혀 휩쓸려 들어가는데 우리는 거기에서 주님의 은혜로 올라오는 것이죠. 독수리같이 믿음을 가지고. 그런데 그 은혜를 모르고 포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인간은 그렇게 사는 거야. 신앙생활 아무리 오래 해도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욕심부리고 음란하고 간음하고 유행에 따라서 세상 풍속에 따라서 사는 것이 안 믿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똑같지 않아요. 요새는 한국교회 교역자들까지 지금 세상 풍속에 휩써가지고 세상 사람들이요, 목사를 목사로 알지를 않아요. 참 전도하기가 어려운 때가 되었고 믿음으로 예수님을 닮아서 빛과 소금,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해라, 사랑해라, 의로워라. 날마다 시간마다 세마포 옷을 빨아야 해요. 예수의 피, 예수의 피. 기도해야죠. 예? 그런데 기도원에, 예? 전국에는 기도원에 사람이 와요? 교회도 안 모여요. 그날이 될수록 모이기를 힘쓰라고 그랬는데 가정예배 드려요? 교회 예배, 예? 코로나19 3년이 안 됐는데, 예? 만교회가 사라졌다는 것 아니에요. 어려워서. 그러면 경제적으로 풍요하다고 그래서 교회가 됩니까? 예, 우리는 영적인 비밀 아닌 비밀을 알아야 해요. 육신이 되살아난다. 우리는 이 되살아난 육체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 나는 날마다 죽는다. 은혜 받아야 한다. 기도와 말씀으로 성령께서 기름 부을 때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다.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올라가야 해요. 예? 힘써 싸워야 해요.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해요. 성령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옛날에 제가 지하실교회 목회할 적에 인천에 계신 목사님이 오셔서 부흥회 인도했는데요. 그때 그런 말씀했는데 지금도 생각이 나요. 옛날에는 호랑이들이 많았잖아요. 그 주인이 소를 몰고 가서 쟁기질을 하고 어둑어둑 하는데 이렇게 오는데 호랑이가 그러니까 옛날에는 산야 이런 데 밭이 많았죠. 호랑이가 불을 밝히고 밥이 오는구나 해서 경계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인이 도망가 버리면은 호랑이의 밥이 되는 거예요. 소도 사람도. 그런데 주인이 도망가지 않고 소의 네 다리 가운데 속으로 쏙 들어가 있으면요, 소가 힘을 얻어가지고요, 호랑이 이놈 와라 해가지고 막 들어받으면요, 꽁 차듯이 막 들어봤는데요, 올라갔다 내려왔다 또 받고 또 받고. 호랑이 잡고 호랑이 가죽이 얼마나 비싸요. 예? 호랑이 고기가 <laughs> 얼마나 비싸요. 그런 그 부흥회 때 하시는 말씀이 지금도 생각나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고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리고 주인이 나와 함께 계시니 주님이 내 손잡고 가야지 내가 주님 손잡고 가면 우리는 백전백패예요. 아무쪼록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날마다 날마다 오늘도 주님 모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고, 한국교회 모든 목회자들, 모든 장로님들, 모든 성도님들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 주님과 더불어서 함께 승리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능력받아서 지구촌을 품에 안고 북녘 땅의 동포들을 품에 안고 민족을 품에 안고 가슴에 안고 기도하며 우리는 선교할 수 있는, 전도할 수 있는, 그리고 영적인 파수꾼으로서 깨어서 근신하는 저와 여러분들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승리합니다. 주님이 이긴 싸움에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을 모시고 오늘 또 아버지여 죄와 싸워 이기게 하시고 육성과 싸워 이기게 하시고 마귀와 싸워 이기게 하시고 세상과 싸워 이기게 하셔서 승리하는 아버지여 주님 부탁하신 계시록 2장 3장에 나오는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 이기는 자가 되어라, 이기는 자가 되어라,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게 하시고 주님의 제자로 살게 하시고 파수꾼으로 살게 하시고 십자가 전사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